네, 오늘은 제가 새로 구입한 25,000원짜리 캠핑 후라이팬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캠핑 후라이팬 중에 제일 처음 사서 제일 오래 사용했던 후라이팬은 백마 후라이팬이에요. 자, 여기 이렇게 이미지가 나갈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2016년도 한 9월경에 백마 후라이팬 소자를 구입을 해가지고 잘 쓰다가 올해 버렸습니다. 예, 한 달에 한 두 번, 최소 두 번 정도는 그 백마 후라이팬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한 2년 정도 됐을 때는 코팅이 좀 많이 벗겨져 가지고 쓰기가 힘들었고요. 버티다 버티다 못해 가지고 올해 버려버렸어요. 한 정상적으로 쓰는 건 한 2년 반 정도면은 후라이팬 코팅이 수명을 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급한 대로 구입을 했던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게 이제 그 이마트에서 산 건데 자주라는 브랜드 후라이팬이에요. 이게 13,900원에 구매를 했고, 지금도 뭐 자주라는 단어를 검색을 하시면 자주 몰이 있어요. 거기서 구입을 해가지고 썼는데 좋아요. 코팅도 좋고, 그리고 뭐 무겁지도 않고 해서 다 좋은데, 일단은 요 손잡이가 뜨거워요. 그래서 맨손으로 잡으면 많이 아야하니까 그게 조금 단점이고요. 뒷백에도 뭐 잘 들어가서 괜찮더라고요. 볶음 요리, 뭐 구이, 이렇게 또 그릴 모양이 있어서 구이 같은 거 할 때도 좋고, 네, 이것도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무쇠 후라이팬, 요거는 이제 오캠 갈 때만 주로 쓰겠죠. 무거워요. 2kg고, 제가 뭐 여기서 삼겹살을 주로 삼겹살이나 기름기 많은 제품, 기름기 많은 고기 구워 먹을 때 이게 짱이에요. 진짜 무쇠가 좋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구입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마 후라이팬을 대체할 후라이팬을 제가 25,000원에 구입을 했거든요. 자, 얘네들 다 내려놓고, 에짜. 지금 야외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와, 진짜 덥네요. 짜잔. 네, 티에라 제품입니다. 티에라 멀티 후라이팬. 제가 티에라 버너를 작년에 구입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캠핑 후라이팬을 검색하다가 티에라에서도 후라이팬이 나왔더라고요.
그래서 호기심 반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25,000원 착하잖아요. 그리고 티에라 버너를 제가 쭉 써보니까 제품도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원산지가 한국입니다. 한국. Made in Korea. 그래서 샀어요. 까보지도 않아 가지고 까보겠습니다. 까봐 까봐. 후라이팬 이름은 티에라 멀티 후라이팬 3입니다. 3. 이렇게 망에다가 들어있죠. 그리고 이 제품은 후라이팬만 구입하면 25,000원인데 4,000원을 추가하면 찜기가 달려 나옵니다. 찜기가 딸려서 나와요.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찜기. 여기다 이제 뭐 찐만두도 해 먹을 수도 있고. 찜기는 뒤로 빼고. 응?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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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뚜껑. 비교적 큽니다. 그 사이즈는 손바닥 이만하니까 제가 한 지름이 20cm가 좀 넘어요. 20cm가 넘죠. 그리고 아, 지름이 20cm네요. 지름이 20cm. 뭐 22, 22, 55. 깊이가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땡볕이라 아주 뜨겁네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한번 그냥 왠지 하면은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자, 이거 피기 전에 한번 읽어봅시다. 이 미국 FDA 승인 퓨어 코팅, pure spin coating이랑 순수한 non-stick 코팅입니다. 어쨌든, 그러니까 그 뭐냐, 이게 퓨어 코팅인데, 화학적 결합이 아니라서 어쨌든 좋다는 얘기예요. 예, 스크래치도 좋고, 뭐 열 저항력, 예, 어쨌든 좋은 거야. FDA 검사 승인 받았으니까. 예, 미국에서 뭐 인정해줬대. 자, 이제 빠지고. 자, 필 때는, 아, 여기 있네요. 역시 이래서 사람은 읽어야 돼. Fold and lock, lock 부분이 있는데, 이렇게 평상시 이렇게 들다가 폴드라고 써있죠. 여기 폴드, 여기를 이렇게 당기고 접히고, 그리고 뺄 때도 여기다 이렇게 여기 부분을 잡고서 제끼면 나오고, 이렇게 세게도 안 구부러집니다. 자, 여기까지만 구부러지고 여기서 막아주고 있어요. 좋습니다. 아이고 죽겠다. 엄청 더워요 지금. 이 매미인가? 제가? 매미 울면 일단 더운 거야. 진짜 엄청 더운 거야. 땡볕에서 지금 리뷰 찍고 있습니다. 깊이도 깊어서 지금 이게 용량을 보니까 무게는 420g이고요. 규격은 1300ml. 그러니까 라면 하나 정도는 충분히 끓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배도 고프고 해가지고 그 후라이팬 코팅은 아주 반들반들해요. 무게도 420g이니까 괜찮고, 밑에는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뭐 후라이팬도 솔직히 백마 후라이팬보다는 좀 얇다는 느낌은 들어요. 그리고 조금 더 가볍다는 느낌은 듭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이 괜찮네요. 이렇게 흔들어도 여기까지밖에 안 넘어가요. 락이 걸려 있으니까. 이렇게 폴드를 당겨야만 이게 접힙니다. 필 때도. 그리고 만약에 안 넘어가죠. 또 힘으로 해가지고 또 부러뜨리지 말고. 네. 배도 고프니까 후라이팬 뭐 성능 검사도 할 겸 짜파게티 한번 끓여 먹어봅시다. 짜파게티. 아, 뜨거워.
자, 땡볕에서 끓인 짜장, 네, 짜장라면 먹어보겠습니다. 코팅이 뭐 잘 돼 있어가지고 양념 넣고 오래 끓여도, 예, 뭐 처음이라 그러겠지만 들러붙지 않습니다. 아, 뜨겁다. 집에서 김치 볶은 거 가져와가지고 좀 양이 적다 어째. 아, 분명 집에서 나왔을 때는 비도 오고 그랬는데, 아, 이렇게 뭐 해먹고 하니까 또 땡볕이네요. 아, 타이밍 죽인다. 이 와중에 또 짜장은 맛있네.
설거지는 뭐 따로 안 하고 물티슈로 한번 쓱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코팅이 잘 돼 있으니까 라면도 끓일 수 있고 뭐 괜찮네. 건더기까지 그냥 싹 긁어가지고 먹고서 물티슈로 쓱 닦으면 설거지 끝입니다. 아, 깨끗이 다 먹었다. 이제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 물티슈 한 장으로 쓱 닦으면 편하긴 하네요. 이렇게 해서 물론 뭐 노지에서 이렇게 간단히 해가지고 집에 가서 다시 설거지를 해야겠지만은 코팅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25,000원짜리 치고는. 이 제품도 한번 한 2, 3년 동안 잘 써볼게요. 해서 한 2년, 3년 정도 쓸 수 있다면 가격 대비 굉장히 우수한 제품일 것 같아요.